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뀨! 안녕하세요, 뀨피디입니다. 오늘은 어떤 재미진 걸 보여드릴 거냐면 음... 재미진 건 아니고 에? 저번에 제가 짝퉁 인피니티 워 미니 피규어 다섯 개를 구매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정품 레고 인피니티 워 시리즈 미니 피규어 다섯 종하고 외형을 비교해보고 가품은 구매하지 말자는 의미에서 이 망치로 가품 뚝배기를 깨버렸었죠.
뚝배기!
그랬더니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이상한 댓글이 가장 많이 달렸더라고요. 어그로 오졌죠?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에 달린 이상한 댓글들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상한 댓글을 보면 바로 지워버리기 때문에 댓글을 캡처해놓은 사진은 따로 없고요. 일단 기억나는 대로 적어놨거든요. 자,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출발! 우선 물 좀 마시고요. 그럼 출발! 자, 그럼 첫 번째.
부수지 말고 놔주지.
음, 이벤트 무새라. 짝퉁을 사지 말자라고 그랬더니 달라고 했단 말이지. 음, 님은 정품도 안 줄 거야. 완전 아웃이야. 두 번째 댓글.
중립적인 비교 리뷰를 해야지 대놓고 짝퉁만 까는 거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짝퉁만 깐 적 없죠. 뭐 뚝배기야. 짝퉁만 깐 건 맞지만. 어우, 짝퉁을 말고 저님 뚝배기를, 응? <clears throat> 저는 실제로 보고 만져보고 느낀 그대로 리뷰했고요. 만약 짝퉁만 대놓고 깠다면 타노스도 정품이 완전 좋다고 했겠죠? 여러분은 어떤가요? 저는 음... 타노스도 그렇고 레고에서 이런 부분은 수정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언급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세 번째 댓글.
남이 열심히 만든 걸 왜 부수나요? 자신은 가품밖에 없어서 애지중지하는데 가품을 부수고 버렸으니 저는 좀 화가 나네요.
아니 그럼 남이 비싼 돈 주고 라이선스 구매해서 만든 건 따라해도 되고요? 물론 돈이 없어서 가품을 구매한다. 정품이 너무 비싸서 가품을 구매한다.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사지 말라고 할 권리도 없는 거 압니다만 그래도 가품 사면서 떳떳해야지는 말자고요. 네 번째 댓글.
다른 유튜버 따라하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 말하는 다른 유튜버는 대기업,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들 좋아하는 그분인데요. 이건 예전부터 가끔씩 댓글이 달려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뭐가 따라하는 걸까?
원래 제가 그분을 좋아하긴 했는데, 아니 하는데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작곡을 할 때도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들어봤던 노래를 따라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안 보려고 노력도 했고 나중에는 오히려 아이템 겹치면 또 따라한다고 그럴까봐 가끔씩 보면서 했던 것들은 또 피하고, 거기다 이런 것도 생각해봤죠. 자막이 문제인가? 아니면 레고나 프라모델을 리뷰해서 그런가? 아니야, 닉네임이 비슷해서 그럴 수도 있어. 음, 말투를 바꿔야 되나? 여기서 다른 것들은 할 말 없고 첫 번째, 닉네임. 아니 도대체 뀨PD 뭐가 똑같나요? 피디하고 티비 엄연히 뜻이 다른데. 그리고 두 번째, 말투. 원래 제 말투 들려드려요?
사랑해요.
<clears throat> 아니면 말투를 바꿔볼까요? 안녕하세요, 뀨피디입니다. 오늘은 어떤 재미진 걸 해볼 거냐면 바로 해리포터 리뷰입니다.
축축 처지죠?
살짝 과장한 건 있지만 원래 제 말투에서 톤만 올렸다는 거. 아, 아니면 그분이 직접 자기 따라하는 거 아니? 다음 다섯 번째.
사랑해요.
우리 엄마도 내 거 유튜브 본다.
엄마, 얘네가 나보고.
사랑해요.
여섯 번째.
잘생겼어요.
응? 이건 진짜 이상하구연. 일곱 번째.
외국인같이 생겼어요.
Hi, my name is
뀨PD. I am a boy. You are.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여덟 번째.
퀄리티 떨어지는 건 당연한데 짝퉁을 너무 깐다. 가격 보고 사는 건데.
아니, 가성비고 뭐고 짝퉁을 사는 게 잘하는 건 아니라니까요? 처음 그렇게 본인이 원하는 거 가지고 싶으면 군것질이나 자기가 따로 갖고 싶은 거 참고 아껴서 구매하면 되죠. 만약 어린 친구들이라면 부모님께 그냥 떼쓰는 것보다 시험을 잘 본다든지 아니면 부모님 도와드리면서 이쁜 마일리지를 쌓는다든지 방법은 많죠. 마지막,
짝퉁 메이커도 다양해서 퀄리티 좋은 거 많은데 뀨피디님이 안 좋은 것만 산 것 같네요.
이건 뭐라고 답해야 되나? 오늘은 이렇게 댓글 읽기를 해봤는데 물론 좋은 댓글도 많이 있었고요. 어쨌든 이렇게 이상한 댓글 단 분들도 제 영상을 관심있게 봐주신 분들일 테니까 감사합니다. 음? 아, 이게 아닌데. 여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품 레고가 비싸서 아쉬운 대로 가품 레고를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할 건 아니고 적어도 떳떳하게 구매하지는 말자 이 말입니다. 뭐 잘한 건 아니잖아요? 그나저나 저번 영상에서 짝퉁을 구매하면 불법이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도 법적인 부분은 잘 몰라서 확실한 건 아니고요. 제대로 확인해보기 위해 레고코리아에 전화를 해왔습니다. 역시 법적으로는 제가 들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기업 내부적인 이야기니까. 그럼 제가 정품이 더 좋다는 걸 증명할 방법이 뭐가 있겠습니까? 또 부셔봐야지. 저번에 짝퉁 왜 부신다고 그랬었죠? 이번엔 정품 박살내보겠습니다. 이 녀석은 제가 또 따로 구매한 정품 타노스고요. 정품 레고샵은 아니고요. 온라인샵에서 이 피규어 하나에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여기서 또
저번엔 다섯 개 부시더니 오늘은 왜 타노스만 부심?
이러겠죠? 저번에 타노스 피규어가 유일하게 완전 박살이 난 녀석이라 이 녀석을 부셔보는 겁니다 라고 하고 싶지만 아, 이거 하나에 삼만 원이라니까요?
그럼 또 뚝배기 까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번에 짝퉁 타노스가 몇 번 만에 박살이 났는지 세봐야겠죠? 그럼 이번엔 정품 타노스. 너의 희생을 헛되게 하지 않으마, 흑유.
이건 아직 쓸 수 있겠는데? 와, 아니, 어, 왜 안 부서져? 이거 안 부서지는데? 아니, 서른 번 쳤는데 안 부서져. 조립하면 된다니까? 여기 여기 도색만 까지고.